70인입니다. 우리 전도 제자들이 복음 누리는 전도라면, 중직자는 직분 누리는 전도입니다. 어, 우리 성경에 나도 초대교회는, 어, 시대를 움직이는 중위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째서 그렇습니까? How that 어, 이 사람들의 특징이 공통점이 하나였습니다. 예, 복음 때문에 어린 할수 있는 비밀들을 찾아냈어요. They were 이유를 알아 놓 겁니다. They knew the 아, 이 복음 때문에, 예, 어린 해야 되겠다. 그런 걸 발견한 거죠. 어, 내가 이게 교회일에 복음이 어린하면 축복받지 않겠냐 그런 수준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아예 어린 해서. Saying, church, really 어, 대표적으로 볼때 정말 이해 잘안 되는 정도 사람들이. 이오바다 같은 주직자가요. 뭐 생을 걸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생을 걸었다기보다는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 사람들. 아합 왕의 신하요 엘리야의 제자입니다. 시연이란 이죠. 아합 왕이 죽이라고 하는 선지자. 100명이나 숨겼습니다. 그리고, 어, 갈멜산 전투, 영적 싸움에 다리를 놓은 사람이죠. 이 사람이 숨긴 제자 백명 통해서 나중에 칠천 제자일 나고 도단성 운동이 났단 말이죠. 어, 정말 그 구약 시대의 중직자의 진짜 뭐 모델이라고 볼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보면요. 사백이십1장1 9조 같은데 이게 초대기 중자 보면은 어, 위기 때 말이죠 이, 목을 걸고 전도도 했죠. Of really 그래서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So 그런데 여러분들은 막 쉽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복음과 교회, 여러분 중직자라고 하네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그게 어린이집 땅이겠습니까? 오직 복음 때문에 내가 그 교회 중직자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의 오늘 중직자는 중요한 축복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뭔가 지금 그 결단 내리셔야 되겠죠. 어, 심지어는 우리 그 중직자들 어, 많이 지금 세웠잖아요. Right now we've raised many church officers. 중직자를 많이 세우는 데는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많은 교회들이 중직자를 세울 때 기준을 얻어두는 거니까 교회 안만 보는 겁니다. 그래, 초대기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요, 교회 밖입니다. 에, 교회 밖에 요소요소의 중직자가 서가지고 지역을 살려냈어요. 네. 그래, 중직자 있는 모든 곳에는 하나님 역사에 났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언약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내가 가진 게 있든 없든 상관없이 예, 나는 복음 때문에 이 교회 중직자다. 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 교회 장로다. 그만 생각해야 돼요. Of 나머지 다 따로. 나는 오직 복음 때문에 이 교회 세운 권사다. In this 이 차입니다. 초대 교회 중직자들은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받은 응답들이라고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이게 뭐 제가 같은 경우는 제가 보험 받고 난 뒤에 어려운 것을 할 능력이 제게는 없어요 그리고 뭘할수 있는 능력이 제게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계속 복음과 전도만 생각하는 거. Maybe that's the reason, but I just continue to think about evangelism and the gospel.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But that's right, isn't it? 내가 목사인데 다른 거 생각할 거 없고 오직 복음과 전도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것이고 오직 복음과 교회 전도만 생각했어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And I believe that to be right. 그럼 다른 건 어떡합니까? Then what about everything else? 뭐 다른 건 대충 하면 돼요. Everything else vaguely do. 왜냐면 내가 주로 해야 될게 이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걸 어, 바꾸셔야 됩니다 주 되는 것과 t 되는 것을 바 o u 야 u s t c 이, 이게 바꿔야만 역사를 나누는 것이다. Changes, 오늘부터 그렇게 하세요. 나는 어느 어느 교회 우리 교회 장로다 할 때는 그게 주예요. Church, 내가 혹 사업을 한다면 그거는 부업이다. Business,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것이다. Yeah, 이렇게 완전히 바꿔줘야 요 예. 초대 교회 중직자는 그랬습니다. 이 오바다는 말이죠. 복음 운동을 하는 것을 주로 생각하고 모든 걸다 했어요. 자, 하나님이 엄청 역사하셨다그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여러분 혹시 이게 이 주부가 이 이렇게 바뀌면요 곤란해지는 거죠. Really 자 그러면 이 지금 초대 교회와 성경에 있는 중직자들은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이 사람들이요. 전부 쓰임 받은 중에 특징이 복음 흐름을 본 거예요. 자, 여러분이 복음 흐름을 봤으면은 이 전도 흐름을 볼수 있죠. 그리고 이 흑암세는 건져내야 되니까 이 흐름을 다본 사람들이 오바디도 이걸 본 거고 초대교회 우리 중자도 이걸 본 겁니다 만약에 중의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본다면 똑같은 응답이 일어나게 되겠죠 자 모세를 도운 게 아닙니다 모세이 오늘 목사를 도우는 게 아닙니다 That we're not here to help the pastors. 지금 대부분 장로님들이 교회를 도운다 뭐 목사를 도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착각입니다. 몇백 년 만에 이만 모세에 이만 복음의 흐름을 본 겁니다. 여기 지금 이드로 장로가 대단하죠. 대단하죠. 데 혹시 의심스러운 사람이 있는 게이 이드로 장로가 알고 했을까요? 모르고 했을까요? 나는 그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I don't think be that 모르고 했으면 은혜요, 알고 했으면 사명이요. 뭐예요? Really really 분명한 사실은 이 대열에 섰다는 겁니다. 또뭐요수와 갈렙은 당연하다고 보여요난한명더 right 이해 안 되는 게 라합입니다. I can't, we can't 참 레아. 대단하죠. 400년 만에 회복되는 복음의 흐름 속에 딱섰다중의자 여러분 올인해도 됩니다. 마틴 루터 이후에 지금 전 세계 교회는 복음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제이 얘기를 듣고 기분 나빠하는 교단에 많은 지도자들도 있는데요. 어, 어느 것이 사실 인지 확 인해, 보 세요. 장모님 들, 군사 님 들, 우리 집사 님 들, 돼요. 지금 없어져가는 복음을 회복시키는 이 흐름 속에 내 생을 던진다 이거자몇명예몇 your, really this, this 예를 들여다봅시다. 사무엘을 도운 게 아닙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 중심으로 한나 이세 다윗 같은 인물이 나온 거예요. 자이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사무엘이 말하는 가장 중요한 언약과 언약의 성전 건축에 대한 답을 다윗이 붙잡은 거예요. 이걸 본 겁니다. 중직자들은 다, 이제는다 놓쳐도 괜찮습니다. 정말 하나 내가 해야 될 진짜 주가 뭐냐를 보는. 그래서 교회 종교는 괜찮습니 What is the main thing that you must truly do? 자, 아까 얘기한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 통해서. 중요한 것을 본 사람이 오바다다 그 말이에요. 저 어떻게 보면 큰 위험이죠. 여러분이 반드시 응답받는 사람들은 복음을 아는 정도가 아니고 복음의 흐름을 본것 있습니다. 반드시 복음 흐름이 있습니다. 필리핀 가면은요 어느 정도냐 차에 Jesus is Christ. If you go to the Philippines, it's the end where you see Jesus 필리핀가? is Christ on all their cars. 아, 차 그런 차만 들어니까요. t h e r e are many cars with that. 근데 이 사람들 그럴 수도 몰라요. But they don't know Christ. 그게 이제 그그나라 복음 흐름입니다. That's the flow of the gospel in their nation. 어 지금 이제 미국에는요 뭐꼭 크리스마스라는 말단을 써야 되겠냐? In America, they're saying, do we have to use the word Christmas? 그럼 뭐 홀리데이에서도 되는데, 왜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란 단어가꼭 들어가야 되겠냐? Oh, holiday, 이런 바람이 불고 있잖아요. So kind of 그러니까 중직자 여러분이 복음이 증거되는 흐름 속에 여러분이 있다면 다른 것 걱정할 거 없다. So officers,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베드로 같은 사람은 뭐 직업이 옛날에 어부였습니다만은 베드로에게 언해복된 언약 때문에 일어난 중직자들이 사도행전 1장 14절 인물들이죠. 14. 이 흐름을 보세요. 하나님은 바울이라는 인물을 통해 가지고 지금 복음을 전달하는 중요한 계획을은 여기 부, 다른 중직자들이 로마서 16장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다이어먹어도 좋습니다. <목소리도> 여러분 교회 안에 가던 자리 같은 것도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교회 가시는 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오직 요 복음 회복하는 이 흐름 속에 내생을 드린다면 your life to this flow of the of the 자 전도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what the flow of <laughs> 반드시 복음 없으면 재앙이 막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곱 번이나 이스라엘나라 재앙이 됐습니다 times face 이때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복음을 해보고 하신 거예요. Well 이때마다 하나님은 렘넌트만 쓰신 게 아닙니다. 중직자로 먼저 썼어요. 여러분이 복음 흐름 속에 전도의 흐름 속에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실 뿐만 아니라 많은 후대를 살리게 돼 If you are inside the flow of the gospel and the flow of the evangelism, not only will God use you, but God will really give evidence to your future generations. 여기에 내 정체성과 모든 것을 찾아낸 것. And here you can find your identity. You're v e r y t h i n g 어, 중직자 여러분이 어, 정말 지금 이 시대에 언약 잡고 이 이 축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만약에우리가 손해를 봐도 해야 되는데 그럴 리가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하니까요 지금 그우리가이걸 놓치고 난뒤에 완전히 미국은 3단체가 지금 장악을 해버렸다. So right 그러면 점점점점 복음 없어져요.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보면 이 복음은 그냥 회복된 것이 아니지요. 바 so 바울이 이 말할 때이 복음은 그냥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시대 때이 얘기하고 난 뒤에 700년 만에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안이 고백이 700년 만에 회복되는 복음고예요 여기에 생을 건 중직자들이 나왔다. 700년 만에 회복되는 복음에7 0인전직자들이초대7 0에 있었던 거예요. 예, 응답을 얼마나 받았에냐가 아니고 하나님0 이들을 통해서 로마까지 전복을 해요. 세 가지 분명히 왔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 어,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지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될 것을 분명히 성경에 대언되어 있고 그리스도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나 다를까? 여러분 주후 70년에. 이스라엘은 무너지기 시작했다. Well 이 언약을 알고 있었던 이 중직자들은 생을 걸고 세계보험을 했다. 예, 유대인의 핍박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예, 전 재산을 다 바쳐도 괜찮은 이유를 찾아낸 거요 자기들의 모든 기능을 다 드려도 되는 이유를 찾아낸 거 예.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That's the way I see it. 예, 이번에도 저는 물어봤어요. 예, 우리 중요한 랩런트가 미국에서 이제 박사 학위도 받고 공부하고 있는 그얘기 중의 에한얘기입니다 또, 이런 논문을 한번 써보는 게 어떻겠냐? Said, kind of 너무나 훌륭한 학자들이 미국에 많아요. 지금 놀라운게도 미국 교회 지금 팝니다 right now, 교회당을 교회당을 파는데 어느정도 파느냐 면요 이번에는 그냥 얻었어요 이, 그냥 돈 안주고 그냥 얻었어요 이 사람들이 주면서 하는 말이 꼭이 교회를 써달라고 그리고 왜 넘기느냐입니다 이 교인이 없어요. 돈조도 돈, 돈 받아 갈 교인이 없어요. 교회당 그냥 받았다니까요. 근데 so 이런 교회당이 미국에 꽉 찼습니다. 이거 지금 예사로 생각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And so this is not to take lightly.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우리 언론 해 가지고 <laughs> 미국의 RU 레몬드 유니버스 대학 세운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우선 뭐 딴거 하기 이전에 지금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로부터 전도훈련을 시켜야 돼요. 급합니다. 이러면 r u 로서매일기도 하세요. 지금 그 멀리 갈 것도 없고 미국 안에 130개 넘는 다민족와 있어요. 그것도 지도자들 와 있다니까요. Are there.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 우리가 안 가도 얼마든지 불러낼 수 있는 현장이 미국입니다. And even we don't go 거기서 본격적인 전도 훈련을 시켜야 되겠죠. 아, 깜짝 놀랐어요 저는. Really 미국에 살고 있는 현재 목사님들 가운데 신학 공부를 안한 사람도 많아요. 아니, 미국에. 미국 얼마나 발전된 나라 아닙니까? 그도 네 하와이서도 봤죠. 어떤 사람이 목사였다고 당제 목사인데 신학은 안 했대요. And this happened in Hawaii as well. There was a pastor, and I said, "Oh, where did you study?" He said, "Oh, he didn't study seven seven years." 아, 근데 언제 목사 됐냐? I said, "How did you become a pastor?" 선배님이 하라더래요. I said, "Oh, one of my seniors told me to be the pastor." 선배님 누구 내거든? I said, "Who's your senior?" 앞에 목사님이. It was the previous pastor. 그니 목사 해라. I said, "Oh, you take over t h e church." 그럼 목사 하고 있요 said, "That's why he's the pastor of the church." 이 큰일 나 They were really in trouble. 진짜 큰일 났어요. We really are 아니, 너무 기가 찼어요. 아무리 그렇지만, 이게 앞으로 이름 어떻게 돼지 싶어요 really you know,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음을 줬는데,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를 틀리게 하거든요. 일단 이스라엘은요. 언제부터 몰라요. First of all, know about sin. 그래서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니까 미친 놈들. 그러잖아요 so 이스라엘 사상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만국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의 여호와라고 얘기합니다. <목소리> 세상을 건지려고 그리스도를 보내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만국을 부수고, 우리 나라를 세울 메시아를 보낸다고 얘기한단 말이야. 당년이 망에 돼요. 그러고 우리는 성민 너희들이 이방인. 제1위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뭘 몰랐냐면요, 원죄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창세기 3장 이후로 하나님 떠난 것이 원죄입니다. 그 이후에 모든 인간은 원죄 가운데 빠져요. 그리고 나면 미국 깜짝 놀랄 일이요, 가보면요. 그러니까 구원관도 원죄가 뭔지 모르니까 애가 태어나 죽는데 뭔 죄가 있냐 그건 구원받는다. 이런 식이에요. 한나라도 살아남지 못하고 전쟁 속에 이 마게도니아의 멸망을 이것을 복음 가진 초대교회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had had the 절대로 로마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유대인의 핍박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들을 죽음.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죽는 한이더라도 이 우리 민족의 복음이 전 된다면 내가 그거 하겠다 고얘기했아 아마 제 생각인데 감람산에서 주님께서 다 알리시지 않았겠나. 감람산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설명했던다고말씀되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지배하는 뭐 마귀의 나라 이 건전한 하나님의 나라 이런 말이 있음인데 세밀하게 40일을 얘기했습니하다 어떤 의가여러분여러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직자 여러분의 교회 사역, 중직자 여러분의 전도 사역, 중직자 여러분의 후대 키우는 사역은 마지막 사역입니다 그렇죠 더 이상 없습니다 올인해야 돼요 여러분 s m m i n i 마지막 사이. 그래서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올리니. So 여러분이 지금 세계 에복음을해야될 마지막 사이이다. One ways, it is your final for world 자 이때마다 하나님은 굉장한 걸 하셨어요. Then each time that happened, God did 한 분도 빠짐없이 복음 운동하는 중직자에게. 그에얘기죠 천년 응답을 아니 그래야 될거 아닙니까? 1년에 1년짜리 응답받아가지고 세계보험만 못해요. 하나님은 이삭에게 1 0로 축복하셨다가 샘 근원을 0 0 0 0 0어요 렘넌트 일곱 명이 받은 축복을 싹다0 0요 천년의 응답입니다. Received, 이 응답을 하나님은 복음 운동하는 중직자에게 주신 겁니다. 저는 감사한 게요. 지금 여기 훈련 현장에 중의자들 많습니다. 어디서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토요일 같은 새벽에도요. 한 주도 안 빠지고 나와서 우리가 전도 운동하기를 기도하는 분들이 중의자들이 우리 안에 많아요. 감사한 일이죠. 저는 어릴 때 중의자들이 교회에서... 늘 싸움이 나고 자리 다툼 u 만만 봤어요 w church o f f 전도하는 분 많습니다 right office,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 여러분들 t 주 n 응답이 우리 이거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걸 주어서 하나님은 세계 e a t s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계 a m o 중에 가장 큰가 후대 r c h o 이걸 하나님은 하실 겁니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통해서 정말로 아무도 가지 못하는 곳에 가게 하십니다. 그 누구도 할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크냐. 그 누구도 줄수 없는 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에, 요즘 우리 랩몬트들이 응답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중직자분들요 여러분들이 살아야 후대도 사는 겁니다. More... 네, 여러분이 important. 살아야 more... 교회도 사는 you 겁니다. Live, 그래, 당연히 이응답을 받게 됩니다. So, 아, 우리 중직자분들이 여러분의 생애 마지막 사역이 세계복음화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Offers, your life, your 우리 한 10분 쉬었다가 미션홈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We'll